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아주 아주 가볍게 열여섯 포트 한 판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열심히 예쁘게 준비를 하는 어, 시간 때문에 벌써 이렇게 어두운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가 빨리 보여드리고 어, 요 일삼공일 딱 한 판을 만들었는데요. 열여섯 포트입니다. 제가 열두 포트 만들어서 어, 이만 원씩 판매를 하곤 했는데, 요것은 열여섯 포트, 그리고 조금 어, 고급 정도 섞여 있고 리톱스도 사 종, 뭐 골고루 진짜 한 판만 딱 키워 보시면은 아주 아주 conophytum lithops 키워 보시는데 어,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그렇게 다양한 다양한 여러 종류의 어, 코노피튬을 어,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열여섯 포트, 열여섯 포트는요, 어, 일단 가격은 삼만 원인데요. 택배비는 삼천 원이 따로 있고, 어, 오만 원 이상, 어, 두 판, 뭐, 두 판 정도 하시면은, 어, 무료 배송이 되는데, 어, 중복이 될 수 있다는 것 참고를 하시고요. 어, 일단 열, 일삼공일 번 처음 연락 주신 분께, 어, 일삼공일 열여섯 포트 한 판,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삼공일 구성을 제가, 어, 리톱스 네 개, 또 고급 정도 섞여 있고 뭐 여러 가지 섞여 있다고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전에, 어, 요것 그냥 받으시면 그대로 예쁜 바구니에서 바로 그냥 키우실 수 있도록, 어, 제가 굉장히 흙을, 어, 신경 써서 만들어서, 어, 사용한 것이니까, 어, 그냥 바로 키우시면 된다는 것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어, 열여섯 포트 한 판 구입하시는 분들께, 어, 선물이 한 가지 나가는데요. 어, 요것은 시중에서 구하실 수 없는 특별한 흙입니다. 어, 규조토, 규조토라는 그런 암석을 잘게 으깨서 한번 뻥튀기 한 그 세라믹 토인데요. 세라믹 도자기 흙이랑, 어, 같다는 뜻이죠. 도자기 흙인데요. 어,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어, 굉장히 그 현무암처럼 울퉁불퉁한 기공이 있어서 기공, 기포, 어, 그런 것이 있어서 굉장히, 어, 통기성도 좋고 흙 마름, 그 흙이 보송보송해지고 뿌리도 잘 내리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흙입니다. 펄라이트랑 펄라이트 대용으로 쓰셔도 좋고, 어, 보통 세라믹 볼 많이 섞죠. 거, 그것 대신 어, 섞어서 사용해 보시면, 어, 아이고, 장갑을 꼈더니 이제 확대 조절이 잘 안 되는데요. 이렇게 작은, 어, 미니 지퍼백에 제가 그 종이컵으로 한 두 컵 정도 담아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열여섯 포트 구입하시는 분들께 한해서 한 번씩 사용해 보시라고, 어, 한 봉다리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열여섯 포트 자세하게 어떤 종류가 들어가는지, 어, 보여드리도록 하는데요. 일삼공일 주문하시고 외에 또 추가 주문하시는 분들은 제가 비슷하게 잘 구성하여서, 음, 사진 보여드리고 컨펌을 받아서 오케이 하시면, 어, 판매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많이, 어, 판매를 했던 세레시아눔입니다. 세레시아눔 굉장히, 어, 예쁘고 동글납작한 사이즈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세레시아눔. 두 번째는 젤리젤리한 예쁜, 어, 브루게리인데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크기. 어, 브루게리는 정말 정말 코노피튬, 코노피튬의 정점, 아주 아주 꼭, 어, 키워볼 만한 예쁜, 어, 독특한 코노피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는, 어, 브루게리, 사이즈가 중간급 정도 되는 아주 실한 브루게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파가에, 플랫형 파가에인데요. 납작한, 동글 납작한, 음, 파가에, 파가에지만, 어, 굉장히 대형으로 크는 예쁜, 예쁜 얼굴에 큼지막한 파가의 한 종이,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네 번째는 빌로붐, 아주 아주 귀엽고 작은, 어, 빌로붐 쌍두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는 홍문 교배종, 이렇게 도트가 예쁘고 진한 점, 그리고, 어, 굉장히 볼록볼록하게 나와 있는 멋진 도트가, 어, 아주 아주 멋진 사이즈, 이렇게 큼지막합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큼지막한 홍문 하나, 그리고 또 우르스프론기아눔, 어, 청자색 바디, 깨끗한 바디에 진한 까만 점이 아주 아주 멋진 우르스프론기아눔 쌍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굉장히 큼지막한 우르스프론기아눔 쌍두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젤리 두 가지, 마호가니도 꼭 키워봐야 되는 그런 종류의 예쁜 코노피튬인데요. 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주 아주 귀엽고 말랑말랑한, 어, 마호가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옵살모필름, 어, 요것은 이젠 림피덤 종류로 이제 큼지막하게 크는, 어, 창이 맑고 예쁜 림피덤 종류의 옵살모필름 한 가지가, 어, 들어가 있고요. 또 아홉 번째, 이제 리톱스 네 가지가 나가는데요. 리톱스 어, 브롬필디 쌍두 아주 아주 색감이 예쁘고 <clears throat> 묵은둥이 쌍두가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예쁘게 잘 탈피하고 있는 줄리. 줄리가 참 다양한 색감을 내고 예쁜 문양이 많아서 어, 보통 이제 교배종으로 만들기 위해서 많이들 키우십니다. 이렇게 줄리가 하나가 있고요. 또 마르모라타, 마르모라타 중에서 굉장히 형광빛을 내는, 형광 그린빛을 내는 어, 특별한 아주 아주 예쁜 리톱스 고급종 한 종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국장옥, 정말 국장옥은 리톱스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어, 빠질, 빠질 수 없는 예쁜 창을 가진 어, 리톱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롤피 교배종인데요. 롤피가 어, 탈피할 때 되면 특히 색감이 아주 빨갛고 어, 다양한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어, 특히 교배종 만드시는 분들한테는 꼭 롤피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온 롤피 교배종인데요. 어, 아주 예쁩니다. 자세히 보시면 예쁩니다. 그리고 요것은 특히 어, 롤피의 소형, 롤피가 굉장히 소형종인데 어, 큼지막한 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교배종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나름 작지 않다는 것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제 보여드렸던 피시포름이 백화 실생, 그 파종분 판에서 어, 하얀 꽃이 굉장히 많이 피었는데요. 이것도 흰 꽃이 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원숭이 얼굴이 딱 예쁘고 동그라니 통통하니 아주 예쁜 얼굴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피시포름이 백화 실생이 하나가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펠루시, 펠루시덤 두 종이 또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요것은 펠루시덤 중에 배트윙이라고 하는 펠루시덤인데 어, 아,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하지만 조금 작습니다. 어쨌든 간에 삼두나 되는 어, 펠루시덤 배트윙, 그리고 조금 더 큼지막한 펠루시덤 초록색, 어, 펠루시덤이 또 이렇게 창이 예쁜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펠루시덤까지 열여섯 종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열여섯 개 포트 제가 잘 포장을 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여섯 개 고스란히 예쁘게 키우시면 된다는 것 알려드리고요.
또 추가적으로 주문을 하시면 제가 예쁘게 심어서 구성해서 사진 드리고, 어, 발송해 드린다는 것, 추가 요청이 가능하다는 것 알려드리면서 일삼공일 오늘, 어, 소개를 마치고 판매 영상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말 열심히, 음, 받으시는 분이, 어, 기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 하고 있다는 것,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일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